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오리지널 농약사과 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독성 농약 사과, 장수 사과, 농약 사과, 고독성 농약 사과, 자연이 오염 되니, 인 간도 오염 되고, 벌 들도 죽어간다. 장수 사과, 농약 사과, 오리지널 농약 사과, 자연이 오염 되니, 벌들도 죽어간다.